삐뽀. 아빠 삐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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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뽀.
보여줘야지, 하울아. 가만히 <laughs> 있어야지. 우와, 엠버로 만든 거야?
응.
이야, 아빠 능력자다, 하울아, 그치?
아빠.
아빠 최고 해줘, 하울아.
응?
아빠 최고. 아빠, 이거 구경해줘.
응?
뭔가. 이건 뭐야?
알겠어. 아빠가 설명해 줄게.
두 개?
이 위에는 삐뽀삐뽀 하는 사이렌들이 달린 거야.
응. 이건?
그것도. 왜냐면 응급 상황이에요 하려면 삐뽀삐뽀를 많이 해야 되거든.
응. 이건?
얘도. 그리고 여기는 십자가가 있어.
응. 맞아.
구급차엔 십자가가 있지.
맞아, 너.
그리고 여기는 운전석 창문이고
오, 디테일도 있네.
응.
여기는 앞에 창문이야. 그리고 여기 뒤로 환자를 태우는 거지.
와.
엄마 설명해줘.
싱싱.
엄마 설명해줘봐. 아빠가 뭐라 그랬어?
까오네.
어?
까워요. 야, 아빠, 이렇게.
우와, 가는 차야? 가네. 진짜 잘 만들었다. 어떻게 이렇게 잘 만들지? 여보, 디테일 쩐다.
아.
와, 하울아. 아빠 진짜 잘 만드는 거야, 하울아.
와.
응?
아빠 최고.
어? 모든 아빠들이 그렇게 만들지 못한다, 너. 김하울.
아빠들이 이거 아프게 줄 거야.
아니야.
응?
아빠들이 다 만들지 못해.
응?
아빠가 특별한 거야. 우와, 아빠 특별하다. 이러.
와, 아빠 특별하다. 징, 시.
신나네.
여기 앞에 보여. 특별한 것 같아.
응.
호, 여기도 특별하고, 여기 특별하고.
특별한 게 뭐야, 하울아?
예뻐? 아야.
예쁜 말이야?
응.
그치, 예쁜 말이야.
응. 응. 짜란, 난 엠버야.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거야.
안녕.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차야. 이 차는. 특별하지?
응, 엠버.
응. 하울이 엠버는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차야. 아, 너무 특별하지?
안녕.
아빠가 그런 차를 만들어준 거야.
안녕. 난 엠버야.
안녕.
싱.
이야, 멋있다.
난 세상에서 얻는 다야.
어, 세상에서 없는 차야?
응.
맞아, 세상에서 없는 차야. 그럼 이건 무슨 차야?
아, 난
<laughs>
창문도 달려있고, 여기 삼 태우고 슈퍼한 타야.
특별한 차야. 사람 태우고 그래? 그렇구나.
머리에서 나 1등이야.
슈!
세상에서 나 1등이라고.